리얼 육아 예능 예패밀리.
근육이 놀래서 그래. 근육이 놀래서.
아니, 부상당했냐고.
얘를 지금 넘어질 때 무릎이 좀 아팠나 봐, 놀래서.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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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지금 내가 지금 얘 안고서 내려가고 있으니까
어,
예진이에게 또 사고가? 예진이의 상태는 어떨까요?
어, 어.
고 앞으로 이렇게 들고 A자로 해가지고 내려왔어.
와.
8km의 스키가 무리가 됐던 모양입니다.
예진이 원래 되게 씩씩한데.
그래서 예진이가 웬만하면 그냥 내려오려고 했을 텐데 안 되겠다 그러고.
응. 아, 그래도 큰 부상 아니어서 다행이다.
좀 어때?
아파, 아직도.
아직도 아파?
엄청 아파.
아니 좀 무리했나 봐.
살짝 괜찮아져.
그래, 놀래서 그래. 그 근육도 놀래거든. 아빠가 예진이 체력을 생각 못했네. 미안해.
밖에 나갈 수 없는 예진이 식사를 살 겸 저녁 식사도 할 겸 미소라멘 전문점 타케조에 갔습니다.
예림이도 해줘야지.
시작은 시원하게 나마비루 한 잔이죠.
아, 맛있다. 차슈 5장 추가요. 오. 배달이요. 맛있게 드세요. 이거 드시고 온천 하시면은 무릎이 나으실 겁니다. 다 운동하다 보면 그런 겁니다. 살다 보면.
잘 먹고 잘 쉬면 예진이 무릎이 빨리 나을 겁니다. 식사를 마치고 로맨틱한 겨울 감성을 느낄 수 있는 아이스 빌리지에 갔습니다. 우리 헐랭이 예원이는 또 넘어지기 시작했네요.
또 넘어졌어? 예원아? 예원아, 너는 정말 넘어지기 위해 태어난 것 같아.
예림이는 너무 잘 걸어가는데요.
예림이는 지금 거의 스노우 타이어에다 윈트 그거 그 뭐 체인까지 낀 자동차야. 쟤는 거의 장갑차야, 장갑차. <laughs> 아니 예림아, 너는 뭐 다리에 무한궤도 달았어? <laughs> 하체에 무게중심이 있는 사람은 이게 좋은 거야. 예원이는 상체에 무게중심이 있어갖고 헐랭이잖아, 헐랭이.
아이스 빌리지엔 얼음으로 만든 미끄럼틀도 있습니다.
여보, 여기 우리 알잖아. 한국 사람들은 이거 비료포대 갖고 와야지, 비료포대. 비료포대로 하면 여기 완전 시속 한 60km 나올 텐데.
아이스 빌리지에 가실 땐 비닐봉지 잊지 마세요.
매년 겨울 시즌 한정으로 운영되는 얼음 테마파크 아이스 빌리지에는 모든 것들이 다 얼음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진짜로 먹을 수 있나 봐. 테이블은 진짜 얼음이고.
이글루 안에서는 음식부터 기념품까지 다양한 것들을 팔고 있었습니다. 실제 결혼식도 열리는 아이스 교회, 숙박이 가능한 아이스 호텔이 이색적이었습니다. 그 중에서 아이들이 가장 좋아했던 건 바로
마시멜로 하기로 했다고? 언제 하는데?
지금 이거 하고 좀 둘러보고.
아, 그래 그래.
마시멜로는 개당 5,000원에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가능하시면 밖에서 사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이들에게 마시멜로가 있다면 저에게 술이 있죠.
또 일본 위스키 중에서 뭐 이것저것 유명한 게 있지만 어쨌든 간에 홋카이도에만 있는 홋카이도산 위스키, 또 이걸 제가 마셔볼게요.
타케 칸바.
와, 진짜 얼음이야? 아, 여보, 그걸 무슨 원샷을 해.
위스키는 이렇게 입안으로 모든 맛을 느껴줘야 합니다.
뭐야? 아니, 무슨 원샷을.
이거 안주인가?
<laughs>
와, 이게 속 안에 지금 그 핫팩 하나 여기 넣은 것 같아.
아, 대단하다.
그러니까 왜 마시는지 알 것 같아요.
위장에 핫팩 하나 따뜻하게 넣고 아이들과 마시멜로를 굽습니다.
어때요? 마시멜로 맛이에요?
마시멜로가 마시멜로 맛이래.
<laughs> 예원아, 맛 어때? 예원이는? 맛있어? 마시멜로 어때요?
Good! <laughs> 아이들과 아이스 빌리지에서 좋은 추억 만들고 저희는 물의 교회로 향했습니다. 물의 교회는 세계적인 건축가 안도 타다오가 설계한 일본에서 손꼽히는 아름다운 교회 중 하나입니다. 여러분도 토마무 리조트에 가시면 물의 교회에서 기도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다음 날 귀국 전 든든하게 배를 채우기 위해 아침 일찍부터 니니노프리에 갔습니다. 특히 사케 바라치라 시동은 정말 최고였습니다. 확실히 아이들은 회복력이 좋은 게 다음날 예진이의 다리는 멀쩡해졌습니다. 3일 동안 즐거웠던 더 타워를 뒤로하고 이제는 토마무역으로 가야 할 시간입니다.
あと、 international。
JR 토마무.
あ、トマム JR？トマム、そっちそっち、シャトルバス。
네. 셔틀 버스.
こっち、あ、ちゃちゃちゃ、ホワイトバス。
야, 이 버스 아니다. 이 버스 아니야.
화이트 버스.
버스 빨리 잡아. 버스 잡아, 잡아. JR 토마무 station. JR 토마무. No? Station. 토마무 station. Next bus. Next bus.
JR、オッケーオッケー。
JR 토마무. JR 토마무.
J、オッケー。
다음 버스래. 다음 버스에 내진 갖고 올게.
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Take a bus, right?
어, 예. JR 토마무 Station. Alright. Thank you. 아, 갑자기 엄청 뛰었네. 아, airport랑 헷갈려가지고 airport를 안내해줘가지고. 아, 갑자기 엄청 뛰었네 또. 미치겠다. 이제 제대로 버스가 옵니다. JR 토마무 Station.
자, 이제는 무사히 토마무역으로 가자.
근데 버스 왔는데 엄마는 또 어딨어?
어디 갔지?
얘들아 일단 앉아. 빨리 자리 앉아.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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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Run, Forrest, run!
어디 갔었어? 여보 어디 갔었던 거야?
물 가져왔는데 40분에 버스잖아.
어, 이게 그 버스잖아.
지금 안 출발해.
이게 대중교통이기 때문에 미리미리 와야지.
그치?
그래서 40분을 딱 맞춰서 하면 안 되지. 미리 와야지.
그래도 애 안 두고 온 게 어디야. 근데 카메라를 두고 왔다고?
여보!
아, 진짜 저거 중요한 카메라잖아.
어?
엄마가 카메라를 잃어버렸어요. 카메라.
뭐 보내달라고 해야지. 여보 어떻게? 여보 갔다 오게?
그래, 카메라는 나중에 찾고. 근데 지금 이게 더 문제다.
저쪽으로 건너가야 되네, 반대편으로. 근데 이 짐을 또 저 반대편까지 옮겨야 되거든? 예진아, 너는 애들 잘 챙겨, 애들.
일로와, 얘들아.
저 사람들 따라서 넘어가 있어. 아빠 짐 가져갈게.
파이어! 힘을 내자. 계단 별거 아니야. 천국의 계단이라고 생각해. 살 빼려고 계단 오르기도 하는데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다. Let's get it!
아, 여보 니베아랑 이런 거 챙길 것 같아서 니베아 옆에 딱 있는 거 확인하고 나왔어. 그래서 내가 나올 때 위에 거 잔잔바리들 다 챙겨오라 그런 거야.
더 말해서 뭐해. 기차는 왔고 나중에 택배로 받아야지. 여긴 어디지? 내가 왜 토마무 리조트에 가고 있지? 분명히 공항에서 애들이랑 기념품도 사고 포켓몬 스토어에서 장난감도 샀는데 여긴 어디?
와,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 봐봐.
나는 누구? 뭐지?
리얼 육아예능 예패.
대한항공 카운터. 뭔가 심상치 않은 분위기. 갑자기 짐을 내리는 직원들. 도대체 무슨 일일까?
여보, 숙소는 내가 끊었고 비행기 티켓은 여보가 끊었잖아, 그치? 18일까지 여행해서 19일 티켓을 끊었어? 티켓은 여보가 끊었잖아. 여보가 18일로 했는데 끊어졌으면 대한항공 고소해야 되겠네. 여보 고소하자.
진아, 지금 여기서 이거를 지금 카카오톡에 올리고 있어?
심지어 엄마도 올리고 있다.
처음에 여행을 5박 6일로 계획을 했는데 4박 5일로 변경을 하면서 숙소는 했는데 비행기 티켓을 변경하는 걸
참아야 돼. 참아야 돼.
지금 문제가 뭐냐면 숙소가 없어요. 여기 에어호텔에 묵으려고 했는데 에어호텔은 이미 만실이고 또 새로운 숙소를 예약을 해서 거기로 가야 됩니다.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해맑은 아이들. 일단 짐을 맡기고 방법을 찾자. 엄마 예진 예림은 먼저 삿포로에 가서 숙소를 잡는다. 아빠와 예원이는 리조트로 가서 카메라를 찾아 숙소로 간다.
뭐 우리 잘 미션 성공합시다. 자, 우리 숙소에서 만나요. 빠빠이. 예원이 가자.
지금 아빠랑 갈라져서 엄마 지금 처음으로 지금 여기 일본 지하철 혼자 타는 거거든? 이걸 잘 가야 돼. 우리 숙소 잘 찾아가야 돼. 알았지? 생각이 없지 지금. 엄마 아빠 맘도 모르고 지금 신났어요. 들어가세요. 여기서 35분 가니까 좀 자. 피곤하니까. 예림이 조금 자. 언니 무릎에 대고. 힘들어.
우리 승차권 끊었고 우리 2시 29분에 기차 타고 미나미 치토세. 일본 여행 오면 이렇게 기차 다니는 데서 사진 찍는 거야. 가끔. <laughs> 아, 예뻐. 진짜 예뻐요. Wow, wow, fantastic.
착구됐어.
여기서 이제 숙소까지 잘 가봅시다. 택시 타자. 이곳에 다시 오다니.
상상도 못했어.
역시 삿포로는 또 눈이 오군요. 와, 눈 진짜 많이 본다. 예진아, 근데 여기 다시 오니까 뭔가 <laughs> 편한데 마음이, 그치? 딱시, 딱시.
아빠는 기차 타고 택시 타지로.
예원아, 다 왔어. 예원아, 내려야 돼. 빨리 일어나, 내려야 돼. 잠바 입어. 여기를 다시 왔어. 카메라를 두고 가서. 에휴. 엄마가 카메라를 두고 와서 우리 다시 왔어.
아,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그래도 어떻게 방이 있어가지고 가보자 일단. 우리 새로 지는 데 같은데? 우리 숙소 들어가서 좀 이제 쉬자 이제.
싫어.
왜? 뭐 하려고? 이제까지 우리 너무 고생했어.
우린 시장 가고 싶어. 우리 놀 거야.
뭐 하고 놀 거야?
놀 거야. 우리 놀 거야. 맞아.
비밀번호? 누른 거 아니야? 들어가세요.
무서워.
네.
어, 들어가.
아, 열어. 아, 뭔가 들어갈까 봐.
Black action camera, action camera with tripod. 아, 찾았어, 찾았어. 빨리 가자, 빨리. 근데 우리 기차 시간.
바로 삿포로에 가는 기차를 타야 합니다.
와, 우리 지금 기차가 또 4시 29분이야. 그리고 빨리 가야 돼, 빨리.
Something better come my way before I freak the fuck out. Okay,
아야, 그리고 장난치지 마, 좀.
돌아봐. 풀 악세로 구다사이.
아리가또 가자. 룰루루루루루루루루루. 들어봐. 예원아, 요즘 들어봐.
육아인 선서. 육아인은 다른 육아인이 곤경에 처했을 때 그냥 지나치지 않는다.
예원아, 사람을 도와주는 건 좋은 거지? 아, 아빠 지금 여기 계단에 <laughs> 우리 가방이 남았다. 아, 가자. 이제 또 내려가야 됩니다.
<laughs> 아주 힘들겠군요.
<laughs> 여기서 뭐 마실 거 좀 빨리 찾자.
너무 목이 말라서 휴게소에 자판기를 찾으러 갔습니다.
없어. 자판기가 없어. 없어. 마실 게 없어. 삿포로까지 참아야 되나 봐. 아무튼 예원아, 우리 미션.
나는 심하려는데.
심하려? <laughs> 금방 와. 버스 금방 올 건데. 아, 기차.
버스 말고 기차.
아니면은 화장실 아까 저기 밖에 있었는데 저 계단 또 건너가야 되는데. 그럼 계단 건너갈래?
아니, 아니.
<laughs> 계단 건너서 화장실 갈래? 아니면 기차 오면은 기차 안에 화장실 있잖아.
기차 안에 화장실 싸는
어? 그래. 참을 수 있지?
아니, 거기 호텔에서 싸던지.
그러니까 호텔에서 쌌어야 되는데 여기 올라면은 시간이 없었어.
찾았어?
어.
아니, 이거 도착 시간 지금 여기 기차 시간이 촉박한데 카메라 없다는 거야. 그래갖고 아우, 뭔 소리냐고 내가 전화했다고 막 어떻게 했는데 다행히 안에서 갖고 나오더라고. 나 그래갖고 주저앉을 뻔했어. 그게 그런 거 없다 그래갖고 기차를 타고 가야 되는데 지금 예원이는 오줌 마렵고 우리는 목마른데 지금 여기 자판기도 없어가지고 몰라. 아무튼 지금 난국이야 총체적으로. 뒤로 뒤로 뒤로. 오.
일단 제일 급한 예원이 화장실 먼저. 예원이가 물 빼고 오더니 목마른가 봅니다. 가방에 버리려고 남겨놨던 페트병에 물의 흔적을 발견했습니다.
아,
일단 예원이 먼저.
나는 마셨 진짜
다행이다.
그래도 목말라.
자,
예원아, 물 마시는 꿈 꿔라.
드디어 드디어 도착! 어쨌든 예원이랑 카메라를 찾아서 돌아오는 미션 지금 성공했습니다. 아, 다시 이곳으로 오다니. 두 번째 오니까 또 <laughs> 익숙하네요. 두 번째 오니까. 예원이 먼저 타세요. 타 자리에.
고생한 아빠와 예원이가 이제 오고 있으니까 미리 아빠랑 예원이 위해서 뭔가 우리가 편의점에서 준비해놓자. 아빠 지금 오고 있는데 너무 목마르대. 아빠 좋아할 거 예림이가 골라와봐. 그래, 포카리 스웨트? 그래.
술도 다.
술도 사라고?
응.
어딨어, 술이 어딨어?
예림이가 아빠 취향을 잘하네요.
아빠 뭐 좋아할까?
예림아, 왼쪽 거 초록병.
엄마, 아빠 이거 좋아하는 거다.
예진이도 잘하네요.
엄마도 좋아하는 거야.
이게 좋다고 해야 되는 거야, 뭐야?
두 개의 맛이.
그 사이에 저와 예원이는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택시비네. 아, thank you. 예원이 방구는 지독해요. 드디어 먹을 수 있어. 한 4시간 만에. 저기 보인다, 똥구멍들.
똥구멍! 똥구멍 안녕!
아, 얘들아.
똥구멍 안녕!
와, 나 다리 좀 나았어.
내가 이 카메라 때문에 5시간 동안 물도 못 마시고
아,
아빠 호텔방 진짜 작아.
내가 땄거든 이거.
응?
호텔방 진짜 작아.
아니야.
엄마가 잡았잖아.
아니야, 내가
침대가 한 개랑 매트리스 몇 개 있어.
여보, 급하게 잡았잖아.
내가 골랐어.
아니, 많이 있었는데?
화장실도 이렇게 세면대가 변기 바로 앞에 있어.
먹어줘.
<laughs> 기대가 된다.
여보, 꽉 차.
일단 방에 한번 가보자. 얼마나 어이없는 방을 잡아놨는지.
참나.
아빠 거기 비밀의 공간도 있어.
비밀의 공간도 있어? 뭔가 호텔이 숙소가 재밌다, 비밀의 공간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이게 좋은 표현이 아닌데. 저 뭐야, 벌써부터 여기 이렇게 폐쇄적이야. 오!
그나마 크지?
오, 아니네. 안 작네. 아, 안 작네. 아, 안 작다. 아, 다행이다. 진짜 걱정했다고.
우리 가족이 올 수 있는
잠깐만.
눈 떠.
눈 떠? 아!
눈 떠. 아빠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어.
오!
아빠 여기서 이제 똥 싸도 돼.
아!
똥 싸도 된다고.
싱크대와 인덕션, 전자레인지, 세탁기, 최신 TV, 거기다 개인 욕조까지.
다행이다. 아, <laughs> 진짜. 아, 예! 여보,
살아 돌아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신발 간다고?
본인의 카메라는 꼭 자기가 챙깁시다. 홋카이도 레일패스의 제일 최소 끊는 게 5일, 5일치. 그래서 딱 내일까지 <laughs> EJ 타이거 성격에 요 하루 남은 거 진짜 요거 못 참을 텐데 뽕을 뽑게 됐습니다.
저 꼭 뽑아야 되거든요. 좋아요. 기분 좋습니다.
여보 좋아요?
좋습니다.
뽕을 뽑자, 뽕을 뽑자, 뽕, 뽕, 뽕.
미진아, 어떨래?
저기요, 반응 좀 해주실래요? 오늘의 저녁, 도미노 피자와 니카 위스키.
뭐 하는 거예요, 뭐? 뭐야?
딱 뭐랄까 그 투명 글라스가 없는 거야. 요 느낌.
진짜? 아야. 엄마는요.
삿포로의 마지막 밤, 꼬꼬마들과 함께 밥마실에 나섰습니다.
술 마셨어요?
아니요.
근데 왜 넘어져요? 예림아, 언니 취했다. 언니 술 마셨나봐.
아니야, 나 술 안 마셨어.
와, 여기 또 눈 온다. 여기 또 눈 와. 야, 우리는 지금 니카 사인 앞에 왔습니다. 오, 여기 올 때마다 눈이 오네. 그치? 자,
하나, 둘, 셋.
Subscribe me 하고 예!
일본에 오면 오락실, 지금부터 2번 3번의 자존심을 건 대결이 시작됩니다. 첫 번째 게임은 마리오 카트. 오, 예림이 만만치 않은데요? 예원이도 진지하게 임하고 있습니다.
막내 예림이의 폭풍 질주. 아, 이예원 선수 뭔가 게임이 맘대로 풀리지 않는 모양인데요. 언니가 고전하는 사이 막내 예림이 치고 나갑니다. 과연 이번 게임의 승자는?
예림 1등! 예림 1등! 오! 예림아, 예림아 너 1등 했어! 예!
아, 이예원 선수 패배를 인정하지 못하는데요. 아, 이런 폭력적인 모습 좋지 않죠? 이예림 선수의 동의로 리벤지 매치가 성립됐습니다.
자, 자매 재대결입니다. 과연 누가 이길지.
경기 시작합니다. 이예원 선수 이 경기에 7년 인생 모든 걸 걸었거든요. 반면 걸 인생이 5년밖에 없는 예림이는 한결 여유 있는 모습입니다. 하체파 이예림 풀악셀 전략. 이에 맞서는 헐랭이 이예원 기술을 쓰는데요. 아, 들어갔어요. 기술 들어갔어요. 이예원의 리벤지 매치 과연 결과는? 아, 역시 기술에 능했던 헐랭이 이예원 승리! 아, 패배를 인정하는 이예림 보기 좋습니다. 이로써 매치 전적 1대1 무승부. 이어지는 번외 게임 두더지 잡기. 이예원 선수 차분하게 두더지를 잡는 모습인데요. 이건 두더지를 잡는 게 아니라 두더지를 쓰다듬어 주는 거 아닌가요? 아, 그에 반해 이예림 선수 이건 완전 토르죠. 두더지를 그냥 박살 내버리겠다. 아, 제가 두더지면 오늘 반차 씁니다. 이거는 타이레놀 먹어갖고 될 두통이 아니거든요. 이렇게 같은 배에서 나와도 다른 재미가 있는 게 육아입니다. 리듬 게임만 봐도 예원이는 살포시 발로 버튼을 누르는 느낌이라면 예림이는 발로 그냥 다 부셔 부셔 부셔. 이제 정말 삿포로의 마지막 날입니다.
삿포로 스테이션 お願いします. 갑시다. 내가 운전석에 앉아 있는데 핸들이 없는데 가니까 지금 자동운전 차 탄 것 같아. <laughs>
이젠 너무 익숙한 삿포로역.
홋카이도 여행 무사히 잘 마무리했습니다. 우리 삿포로역에서 마지막으로 인사하겠습니다. 우리.
아니지, 한국 가서 집이 최고야 라고 할 때까지 여행은 끝나지 않았어.
그래, 알았어요.
그래.
아무튼 우리 예패밀리 이번 여행도 정말 우당탕탕했지만 즐거웠다.
네, 패밀리.
I miss that sexy smile.
여행의 묘미는 또 여행 뒤풀이 아니겠습니까? 삼겹살, 된장찌개, 육회, 그리고 소맥.
I miss that sexy smile. Looking forward to see you. I hope I won't lose control. Love you every night.
No checking the time, just us loving you all night long. I can.